30년 동안 반찬 가게를 운영하면서 수많은 사람들의 인심을 봐왔습니다. 하지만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선을 넘는 사람들이 이렇게 뻔뻔할 줄은 몰랐어요.
여보세요? 뭐라고?
어느 날 아침 제 가게 앞에 덩그러니 놓여있던 15개의 플라스틱 통, 그리고 그 옆에 붙어있던 작은 쪽지 한 장이 제 인생을 완전히 뒤바꿔 놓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62세 반찬가게 사장이 겪은 믿기 힘든 실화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포장된 이기심과 그에 맞선 한 여성의 용기 있는 이야기죠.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이런 진솔한 이야기를 계속 나눌 수 있는 힘이 됩니다. 그럼 이제 한 어머니의 분노와 지혜가 만들어낸 통쾌한 반전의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제 이름은 박영숙입니다. 올해 62세, 30년째 영숙이네 밑반찬이라는 작은 가게를 운영하고 있어요. 새벽 오시면 일어나 장을 보고 6시부터는 부지런히 반찬을 만듭니다. 김치, 나물, 조림, 젓갈까지 하나하나 정성을 다해 만드는 게 제 자부심이에요. 30년 전 남편을 일찍 여의고 혼자서 아들 진우를 키워왔습니다. 그 아들이 이제 33살이 되어 결혼을 앞두고 있어요. 예비 신부는 28살 수연이라는 착한 아이고 두 사람이 참 잘 어울려서 저도 마음이 놓였죠. 문제는 예비 사돈이었어요. 처음 만났을 때부터 뭔가 이상했어요. 수연이 어머니 김정희 씨는 제가 운영하는 반찬 가게를 보더니 눈빛이 달라지더라고요. 그때는 단순한 관심인 줄 알았는데 지금 생각해보니 그게 시작이었던 것 같아요. 결혼식이 3개월 앞으로 다가온 어느 날 김정희 씨에게서 전화가 왔어요. 결혼 준비하느라 바쁘다며 친정 식구들이 많이 오니까 반찬을 좀 부탁한다는 거였어요. 처음에는 당연한 부탁인 줄 알았어요. 가족이 될 사람인데 그 정도야 뭐. 그래서 흔쾌히 승낙했죠. 김정희 씨도 많이는 아니고 조금만 달라고 했거든요. 하지만 이틀 후 토요일 새벽 평소처럼 가게 문을 열려고 나왔는데 제 눈을 의심할 수밖에 없었어요. 가게 앞에 플라스틱 통이 15개나 놓여 있는 거예요. 큰 통, 작은 통 가릴 것 없이 말이에요. 통 옆에는 작은 쪽지가 하나 붙어 있었어요.
김정희 씨가 쓴 글씨로 영숙 씨, 미안해요. 급해서 먼저 가져다 놨어요. 김치 5통, 각종 나물 7통, 조림 3통 부탁해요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15통이요. 조금만 달라던 사람이 15통을 요구한 거예요. 저는 한참을 서서 그 통들을 바라봤어요. 계산해 보니 재료비만 30만 원, 제 노동력까지 합치면 50만 원은 좋게 나올 양이었어요. 그런데 더 기가 막힌 건 아무런 사전 연락도 없이 그냥 통을 가져다 놓고 간 거였어요. 마치 당연한 것처럼 말이죠. 그날 하루 종일 그 통들을 보면서 마음이 복잡했어요. 가족이 될 사람이니까 도와주는 건 당연하지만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 그날 저녁 아들 진우가 전화를 걸어왔어요. 수연이 어머니가 제 반찬 정말 맛있다고 자랑하시더라는 말을 하더라고요. 그때는 그냥 예의상 하는 말인 줄 알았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게 시작이었던 것 같아요. 제가 만만한 사람으로 보이기 시작한 순간이었죠. 결국 저는 그 15통을 다 채워서 보냈어요. 새벽부터 밤까지 꼬박 이틀을 매달려서 말이에요. 김치만 해도 배추 20포기를 절이고 양념을 만들어야 했고 나물은 7가지나 되니까 정말 힘들었어요. 손목이 아플 정도로 일했죠. 그런데 이상한 게 통을 다 채워서 연락했는데도 바로 가져가지 않더라고요. 바쁘다며 3일을 미뤘어요. 30년 장사를 하면서 터득한 게 있다면 진심으로 고마워하는 사람과 당연하게 여기는 사람의 차이는 확실히 느껴진다는 거예요. 김정희 씨는 후자였어요. 통을 가져갈 때도 그랬어요. 고생했다는 말은 하셨지만 양이 많았다고 하니까 미안하다면서도 친정 식구들이 생각보다 많이 온다는 핑계만 늘어놓으셨어요. 그때 제가 조심스럽게 재료비가 좀 많이 들었다고 말씀드렸더니 알겠다며 나중에 정산한다고 하시더라고요. 나중에라는 말. 그 말이 제게는 불안감을 줬어요. 하지만 그게 끝이 아니었어요. 일주일 후에 또 전화가 왔거든요. 지난번 반찬이 너무 맛있었다며 친정 식구들이 다 칭찬했다고 하시면서 이번 주에도 조금만 부탁한다는 거였어요. 또 조금만이었어요. 이번에는 김치는 안 해도 되고 나물이랑 조림 몇 가지만 달라고 하셨어요. 이번에는 미리 말씀하셨으니까 괜찮겠지 싶어서 승낙했어요. 하지만 다음 날 아침 또다시 통 10개가 가게 앞에 놓여 있었어요.
이번에는 정말 화가 났어요. 분명히 조금만이라고 했는데 10통이라니요. 그때 가게 단골 손님인 김할머니가 지나가다 말씀하셨어요. 요즘 일이 많아 보인다며 건강 챙기라고 하시더라고요. 그 말을 들으니 괜히 눈시울이 뜨거워졌어요. 저는 그날 결심했어요. 이번에는 정확히 계산해서 청구하자고. 재료비, 인건비까지 계산해보니 35만 원이 나왔어요. 영수증처럼 깔끔하게 정리해서 통과 함께 전달했죠. 김정희 씨가 그 계산서를 보더니 표정이 굳어지더라고요. 이게 뭐냐고 물으시기에 재료비하고 제작비라고 말씀드렸어요. 너무 많이 들어가서 그렇다고 했죠. 김정희 씨는 알겠다고 하시긴 했지만 표정에서 뭔가 달라진 걸 느꼈어요. 마치 제가 인색한 사람이 된 것처럼 보는 눈빛이었죠. 하지만 저는 물러서지 않았어요. 30년 장사하면서 배운 게 있다면 선을 그어야 할 때는 확실히 그어야 한다는 거니까요. 그 사건 이후로 김정희 씨에게서는 한동안 연락이 없었어요. 저는 그제야 좀 편해졌죠. 그런데 한 달 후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어요. 어느 월요일 아침 가게 문을 열고 준비를 하고 있는데 젊은 여자가 들어왔어요. 예비 며느리 수연이었어요. 일을 배우고 싶다며 여기서 일할 수 있느냐고 하더라고요. 요리에 관심이 많고 결혼하면 진우에게 맛있는 반찬 해주고 싶다고 했어요. 처음에는 순수한 마음인 줄 알았어요. 예비 며느리가 시어머니한테 요리를 배우려는 예쁜 마음이라고 생각했죠. 그래서 한 달 정도 와보라고 했어요. 그런데 수연이가 아르바이트비는 안 받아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배우는 입장이라면서요. 그때는 기특하다고 생각했는데 수연이가 일을 시작한 지 일주일이 지났을 때부터 이상한 점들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첫째, 출근 시간을 지키지 않았어요. 오전 8시에 오기로 했는데 9시, 10시에 오는 건 다반사였죠. 차가 막혔다느니 뭐니 핑계만 늘어놓았어요. 둘째, 일하는 동안 계속 핸드폰만 봤어요. 손님이 와도 저 혼자 응대하고 수연이는 카카오톡하고 인스타그램 보고. 셋째, 가게 직원인 미자 언니를 무시했어요. 15년째 저와 함께 일하고 있는 미자 언니인데 수연이는 마치 자기가 사장인 것처럼 행동했죠.
어느 날은 손님이 많아서 바쁜데 수연이가 갑자기 친구들이랑 약속이 있다며 오후 3시에 먼저 가겠다고 하더라고요. 하루 종일 제대로 일도 안 했으면서 말이에요. 그리고 결정적인 사건이 일어났어요. 어느 금요일 제가 잠깐 은행에 다녀온 사이에 수연이가 손님들 앞에서 큰 실수를 한 거예요. 단골 손님인 박 사장님이 오셨는데 수연이가 계산을 잘못한 거예요. 5만 원짜리를 15만 원으로 받으려고 했죠. 다행히 제가 바로 발견해서 사과드리고 정정했지만 박 사장님이 기분 나빠하시는 게 역력했어요. 그날 저녁에 미자 언니가 조심스럽게 말했어요. 수연이가 요즘 너무 심하고 손님들도 뭔가 불편해하시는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미자 언니 말이 맞았어요. 결국 저는 수연이와 진지한 대화를 나눴어요. 일 배우는 건 좋지만 기본 예의는 지켜야 한다고, 출근 시간도 지키고 손님 앞에서 핸드폰 보는 것도 자제해야 한다고 말했어요. 수연이는 그때서야 미안하다며 조심하겠다고 했지만 며칠 후 똑같은 일이 반복됐어요. 아니, 더 심해졌어요. 수연이 문제는 계속됐지만 예비 며느리라는 이유로 섣불리 뭐라고 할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더 큰 문제가 생겼어요. 어느 날 김정희 씨가 갑자기 가게로 찾아왔어요. 수연이가 일하고 있을 때였죠. 수연이가 잘하고 있냐고 물으시더니 갑자기 아르바이트비 이야기를 꺼내더라고요. 분명히 수연이가 안 받겠다고 했는데 한 달에 150만 원 정도면 적당하지 않겠느냐고 하시더라고요. 150만 원이요? 제 가게에서 15년 일한 미자 언니도 120만 원인데 한 달도 제대로 일 안 한 수연이한테 150만 원이라니요. 수연이가 일 배우러 온 거 아니었냐고 하니까 배우기도 하고 일하기도 하는 거라며 요즘 아르바이트생들이 다 150만 원 정도는 받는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때 생각났어요. 수연이가 처음에 아르바이트비는 안 받아도 된다고 했던 말이 그게 다 계획된 것이었구나. 결국 저는 어쩔 수 없이 수연이한테 월급을 주기로 했어요. 하지만 150만 원은 너무 많다고 해서 100만 원으로 합의했죠. 그런데 정말 기가 막힌 일이 또 벌어졌어요. 다음 주에 김정희 씨가 또 연락을 했어요. 수연이가 살림도 배워야 하니까 반찬을 좀 가져가도 되겠냐고 하시더라고요. 결혼 준비하느라 바빠서 반찬 만들 시간이 없다며 수연이가 거기서 일하는데 반찬 좀 가져가는 건 괜찮지 않겠냐고 하시더라고요.
이건 정말 어이가 없었어요. 월급도 받고 반찬까지 가져간다고요? 일주일치 정도로 부탁한다고 하셨는데 다음날 수연이가 큰 가방을 들고 와서는 김치, 나물, 조림을 한가득 담아갔어요. 그때 미자 언니가 제 귀에 속삭였어요. 저게 정말 일주일치 양이냐고 하더라고요. 정말 그랬어요. 저희 가족이 한 달 먹을 양이었죠. 그게 시작이었어요. 수연이는 거의 매일 반찬을 가져갔어요. 마치 자기 집 냉장고인 것처럼 말이에요. 그리고 결정적인 사건이 터졌어요. 어느 토요일 제가 잠깐 은행에 다녀온 사이에 수연이가 손님들 앞에서 큰 실수를 한 거예요. 단골 할머니가 김치를 사려고 했는데 수연이가 상한 김치를 드린 거예요. 며칠 전에 만든 김치인데 냉장고에서 잘못 보관돼서 맛이 변한 거였죠. 할머니가 집에 가서 김치를 드시다가 이상하다고 다시 가게로 오셨어요. 30년 장사하면서 이런 일은 처음이었어요. 제가 얼마나 꼼꼼히 관리하는데. 그날 밤 혼자 앉아서 생각했어요. 이대로는 안 되겠다고. 제 가게의 명성이 흔들리고 있었어요. 결국 저는 수연이와 진지한 대화를 나눴어요. 여기서 일하는 것도 좋지만 좀 더 책임감을 가져야 하지 않겠냐고, 출근 시간도 지켜야 하고 손님 응대도 신경 써야 한다고 말했어요. 수연이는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는 표정이었어요. 그러더니 요즘 결혼 준비 때문에 너무 바쁘다고 하더라고요. 결혼 준비가 바쁘다며 일을 제대로 할 수 없다는 얘기였어요. 그럼 일을 그만두는 게 어떻겠냐고 하니까 돈이 필요하다고 하더라고요. 솔직하더라고요. 일 배우겠다던 처음 마음은 온데간데 없고 이제는 돈이 필요하다는 거였어요. 결국 그 대화는 흐지부지 끝났어요. 예비 며느리와 너무 심하게 다툴 수도 없고. 그런데 일주일 후 정말 어이없는 일이 벌어졌어요. 김정희 씨가 갑자기 전화를 해서는 가게로 오겠다고 하더라고요. 오후에 김정희 씨가 와서 하는 말이 이제 진짜 가족이 되는 거니까 솔직하게 얘기하겠다는 거였어요. 결혼 준비 비용이 생각보다 많이 들어서 도움을 좀 받을 수 있겠냐고 하더라고요. 500만 원 정도면 된다며 나중에 꼭 갚겠다고 했어요. 500만 원이요. 저한테 500만 원을 빌리자는 거였어요. 그 돈이 당장 필요한 거냐고 하니까 예식장 계약금을 내야 해서 제가 도와주지 않으면 정말 난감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때 생각났어요. 처음 만났을 때 김정희 씨가 제 반찬 가게를 보며 눈빛이 달라졌던 건 그때부터 이미 저를 이용할 계획을 세우고 있었던 거구나. 그렇게 큰 돈은 어렵다고 하니까 이번엔 가족이라는 말로 압박하기 시작했어요. 진우하고 수연이 결혼하면 가족이 아니냐며 가족끼리 서로 도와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수연이가 여기서 일하잖냐며 월급도 주고 있으니 도움을 좀 받아도 되지 않겠냐고 하더라고요. 정말 뻔뻔했어요. 수연이한테 월급 주는 게 마치 제가 혜택을 받고 있는 것처럼 말하는 거였어요. 그건 좀 어렵다고 하니까 그럼 300만 원이라도 달라고 하더라고요. 정말 급하다면서요. 300만 원으로 금액을 낮췄지만 여전히 큰 돈이었어요. 저는 그날 밤 잠을 이룰 수 없었어요. 어떻게 해야 할까 고민하면서 말이에요. 30년 장사하면서 모은 돈을 이런 식으로 내줘야 하나? 정말 가족이라면 이런 식으로 요구할까? 그때 생각난 게 몇 달 전 김할머니가 해주신 말씀이었어요. 건강 챙기라고 하셨던 그 말씀이. 그때는 몰랐는데 할머니가 제 상황을 보고 걱정해 주신 거였구나. 다음 날 아침 저는 결심했어요. 더 이상 이런 식으로 당할 수는 없다고. 다음 날 저는 김정희 씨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어제 말씀하신 부탁은 도와드릴 수 없을 것 같다고 했어요. 전화 너머로 잠시 침묵이 흘렀어요. 그러더니 김정희 씨가 가족 아니냐며 이럴 수가 있냐고 하시더라고요. 가족이라고 해서 모든 걸 다 해드릴 수는 없다고 말씀드렸어요. 그 순간부터 김정희 씨의 목소리 톤이 바뀌었어요. 그럼 수연이는 어떻게 하냐며 거기서 일하고 있는데 어떻게 하냐고 하시더라고요. 수연이 일도 그만두는 게 좋을 것 같다고 했어요. 수연이에게 뭐라고 말하냐? 라는 김정희 씨에게 저는 솔직히 말씀드렸어요. 수연이가 여기서 제대로 일을 안 한다고요. 30년 장사하면서 이렇게 단호하게 말한 적이 없었어요. 하지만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어요. 저는 그동안 수연이가 한 일들을 차근차근 설명했어요. 지각, 핸드폰 사용, 손님 응대 불성실, 상한 반찬 판매 사건까지. 김정희 씨는 그래도 아직 어린애라며 배워가는 거라고 하시더라고요. 28살이면 어린애가 아니라고, 그리고 제 가게 신용에 문제가 생기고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김정희 씨는 너무한다며 자기들이 얼마나 도움이 됐는데 그러냐고 하시더라고요. 도움이 뭐가 됐냐고 했어요. 반찬 공짜로 가져가고 월급 받고 이제 돈까지 빌리자고 하시는데 김정희 씨는 그런 식으로 계산하면서 살면 되냐고 하시더라고요.
계산이라니요. 제가 계산을 하고 있다는 거였어요. 저도 장사하는 사람이라고 공짜로 줄 수 있는 건 한계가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김정희 씨는 알겠다며 그럼 수연이 내일부터 안 나가면 되냐고 하시더라고요. 그렇게 해달라고 했어요. 전화를 끊고 나니 마음이 후련하면서도 걱정됐어요. 아들한테 뭐라고 말하지? 하지만 저는 더 이상 물러설 수 없었어요. 수연이가 그만둔 다음 날 아들 진우가 가게로 찾아왔어요. 무슨 일이냐며 수연이가 갑자기 일 그만둔다고 하던데 왜 그러냐고 물어보더라고요. 저는 아들에게 그동안 있었던 일들을 모두 이야기했어요. 김정희 씨의 무리한 요구들, 수연이의 무성의한 태도, 그리고 마지막 500만 원 요구까지. 진우가 듣더니 표정이 점점 굳어지더라고요. 정말이냐고, 500만 원을 정말 그런 말을 했냐고 물어보더라고요. 거짓말할 이유가 있냐고 했어요. 그리고 가족이니까 당연히 도와줘야 한다고도 했다고 말해줬어요. 진우가 한참 동안 말이 없더니 갑자기 고개를 숙였어요. 죄송하다며 자기가 몰랐다고 하더라고요. 내 잘못 아니라고, 엄마도 처음에는 잘해주려고 했다고 말해줬어요. 그런데 진우가 가장 걱정하는 부분은 결혼이었죠. 결혼은 어떡하냐고 물어보더라고요. 수연이랑 얘기해보라고 했어요. 엄마는 수연이가 싫은 게 아니라 다만 선은 지켜야 한다는 거라고요. 며칠 후 수연이가 직접 가게로 찾아왔어요. 눈물을 글썽이며 앉더니 죄송하다고 하더라고요. 자기가 정말 철없었던 것 같다며 진우 오빠한테 들으니까 자기가 얼마나 저한테 피해를 끼쳤는지 알겠다고 하더라고요. 수연이를 미워하는 건 아니라고 말해줬어요. 그런데 엄마가 너무 심했다며 저한테 돈 빌리자고 하고 자기도 몰랐다고 하더라고요. 그제야 알았어요. 수연이도 어머니의 계획을 다 알고 있었던 건 아니었구나. 수연이가 다시 일해도 되겠냐며 이번에는 정말 열심히 하겠다고 하더라고요. 고맙긴 하지만 결혼 준비에 집중하는 게 좋을 것 같다고 했어요. 수연이가 가면서 마지막으로 결혼 후에도 잘 부탁한다고 하더라고요. 그 말을 듣고 마음이 좀 놓였어요. 수연이는 근본이 나쁜 아이가 아니었구나. 하지만 김정희 씨는 달랐어요. 그 후로도 몇 번 더 전화를 했거든요. 너무 감정적으로 얘기한 것 같다며 다시 생각해보니 뭐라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제 입장이 바뀌지 않는다고 했어요. 그럼 반찬이라도 결혼식 때 친정 식구들 올 텐데 어떻게 하냐고 하시더라고요.
또 반찬 이야기였어요. 필요하시면 주문해달라고 정가로 판매해드리겠다고 했어요. 정가로 하냐고 묻는 김정희 씨에게 네, 정가로 한다고 했어요. 저도 장사하는 사람이니까요. 그 후로는 김정희 씨에게서 연락이 오지 않았어요. 결혼식은 예정대로 치러졌어요. 김정희 씨와는 어색했지만 아들과 수연이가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니 다행이었어요. 결혼식 피로연에서 김정희 씨가 저에게 다가왔어요. 그동안 자기가 좀 과했나 보다고 하시더라고요. 사실 처음 결혼 준비할 때 비용이 너무 많이 들어서 당황했다며 그래서 저한테 의존하려고 했던 것 같다고 하시더라고요. 솔직한 사과였어요. 이해한다고 하지만 앞으로는 서로 선을 지키면서 지내면 좋겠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렇게 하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 후 6개월이 지났어요. 수연이는 정말 변했어요. 결혼 후에는 종종 가게에 들러서 인사도 하고 가끔은 반찬도 정가로 사가요. 이 나물 어떻게 만드냐며 진우 오빠가 좋아해서 배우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엄마가 가르쳐 주겠다고 했어요. 김정희 씨도 달라졌어요. 예전처럼 무리한 요구는 하지 않아요. 오히려 명절 때는 선물도 보내고 안부 인사도 해요. 그리고 가게도 예전 평화를 되찾았어요. 미자 언니도 요즘 사장님 표정이 많이 밝아지셨다고 하더라고요. 어느 날 단골 김할머니가 오셔서 말씀하셨어요. 요즘 반찬이 더 맛있어진 것 같다며 마음이 편해져서 그런 것 같다고 하시더라고요. 정말 그랬어요. 마음이 편해지니까 요리도 더 맛있게 되고 손님들도 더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30년 장사를 하면서 배운 게 있다면 사람과 사람 사이에는 분명한 선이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가족이라고 해서 정이 있다고 해서 모든 걸 다 받아줄 수는 없어요. 때로는 단호하게 안 된다고 말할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해요. 그래야 진정한 관계가 시작되는 것 같아요. 지금 저희 가족은 예전보다 더 화목해요. 서로의 경계를 존중하면서 말이에요. 여러분, 제 이야기가 어떠셨나요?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정이라는 이름으로 무리한 요구를 받고 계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럴 때는 용기 내어 안 된다고 말해보세요. 처음에는 관계가 어색해질 수도 있어요. 하지만 진짜 가족, 진짜 친구라면 결국 이해해 줄 거예요. 선을 긋는다는 건 관계를 끊는 게 아니라 더 건강한 관계를 만드는 첫걸음이에요. 오늘 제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다면 정말 기쁠 것 같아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도 나눠주세요. 다음에도 더 솔직하고 진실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